실전 모의고사 삼의 문제 사 번의 일 번 매크로 작업이죠. 요 작업을 같이 보시죠. 자, 실전 모의고사 삼의 매크로 작업 시트로 가셔가지고 작업하시는 거죠. 자, 어떤 작업을 기록해 달라고 되어 있나요? 보니까 에이 삼부터 지 삼 영역에 대하여 글꼴색, 표준색 파랑에다가 배경색, 표준색 노랑, 가운데 맞춤을 적용하는 매크로를 생성하여 실행하시오. 매크로 이름은 서식이고, 그 다음에 자, 봅시다 한번. 자, 일단은 요 매크로 기록을 하기 위해서 임의의 빈 셀 하나 클릭해 주시는 거죠. 요거 클릭하고 어디로 가요? 요 클릭하고 개발 도구 탭에 코드 그룹의 매크로 기록을 들어가는 거죠. 매크로 기록 들어가서 자, 매크로 이름은 뭐냐면 서식이죠. 서식 입력하고 매크로 이름 서식 입력하시고요. 자, 바로 가기 키는 없고 매크로 저장 위치는 어딘가요? 현재 통합 문서죠. 확인 누르시면 이제 이로써 서식 매크로 기록이 시작이 되었어요. 이제 뭘 하셔야 되는 걸까요? 보니까 이 작업이죠. 이제 에이 삼부터 지 삼까지 잡아요. 에이 삼부터 지 삼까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홈 탭에 글꼴 그룹에서 일단 요거 해주시는 거죠. 표준색, 글꼴색, 표준색, 파랑 적용하고, 그죠? 글꼴색, 표준색 파랑에다가 배경색은 여기가 배경색이죠. 배경색, 표준색 노랑 하시고, 예. 그 다음 가운데 맞춤, 그래서 홈 탭에 맞춤에 가운데 맞춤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 맞춤 하시는 내용까지 해가지고, 그죠? 여기까지 작업을, 어, 기록해 달라는 얘기죠. 어, 이렇게 다 해가지고 기록이 되, 되신 상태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빈 셀 클릭하시고 빠져나오셔가지고 뭘 해줘요? 개발 도구 탭에 코드 그룹의 기록 중지를 해주시는 거죠. 그럼 기록이 끝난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뭐를, 아, 뭘 해주시는 거죠? 요 기록된 서식 매크로를 갖다가 지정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요. 도형에 비번 도형의 육각형을 동일 시트에 아이 삼부터 제이 오 영역에 생성한 후 텍스트를 서식으로 입력하고 도형을 클릭할 때 서식 매크로가 실행되도록 설정하시오. 육각형이죠. 육각형을 갖다가 넣어주시는 거죠. 이건 삽입에 도형 가셔가지고 비번 도형의 육각형이죠. 육각형을 어디다가 아이 삼부터 제이 오 영역에다가 아이 삼 제이 오 영역에다 육각형을 그려 넣어 주시는 거죠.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그려주시면 도형을 갖다가 눈금선에 맞춰가지고 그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뭐 해주시는 거죠? 도형에 대해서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어디로 가요? 나오는 메뉴 중에서 매크로 지정을 들어가는 거죠. 매크로 지정 들어가셔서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에서 뭘 해줘요? 서식 매크로가 기록되어 있죠. 서식 매크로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주면 뭐가 된 거죠? 이 육각형에는 서식 매크로가 지정된 거죠. 그리고 이제 육각형에 대해서 글자는 뭐라고 써요? 서식. 육각형에 대해서 우클릭하시고 텍스트 편집에 가시거나 하셔서 여기다 이제 서식 입력할 수가 있죠. 그리고 빈 셀 클릭하시면 동그라미 일 번 매크로가 자, 된 거죠. 이제 까지. 자, 두 번째 매크로 작업하는 거 이 번 동그라미 이 번 보면은 지 사부터 지 십이 영역에 재고량을 계산하는 매크로를 생성하여 실행하시오 라고 돼 있죠. 네, 매크로 이름은 재고량이고 재고량을 구하는 식이 주어져 있죠. 일단 전월 재고량 더하기 매입 수량 한 다음에 판매량을 빼주는 계산으로, 어, 구해달라는 거죠. 자, 요거는 자 여기다 이제 빈 셀, 빈 셀 하나 클릭하고 들어가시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빈 셀 하나 클릭하고 개발 도구 탭에 코드 그룹에 매크로 기록을 들어가셔서 자, 매크로 이름은 뭐요? 재고량. 재고량 입력하고 매크로 저장 위치는 현재 통합 문서이고 확인. 이제 재고량 매크로가 이제 기록이 시작이 된 거죠. 이제 여기다 이제 뭐, 뭐 해주는 거죠? 이제 지사 셀에다가 는 찍어주고 그 다음에 뭐요? 전월 재고량 더하기 매입 수량 빼기 판매량 해가지고 이렇게 재고량을 구하는 내용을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재고량을 구하는 과정을 수행해 주시면 이게 이제 기록이 되는 거죠. 나머지 애들은 이렇게 자동 채우기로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빈 셀 한번 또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 해주시는 거죠? 이제 다 했, 재고량 구하는 내용 다 했으니까 뭘 해주셔야 돼요? 기록할 거 다 했으니까 개발 도구 탭에 코드 그룹의 기록 중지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기록 중지하고 그 다음에 또 뭐죠? 이거죠. 도형의 기본 도형의 배지를 갖다가 동일 시트에 알 칠부터 제이 구 영역에 생성하고 한 후 텍스트를 재고량으로 입력하고 도형을 클릭할 때 재고량 매크로가 예, 실행되게끔 하는 거죠. 이거는 자 삽입의 도형이죠. 도형 가셔가지고 기본 도형의 배지, 요 칠자 밑에 배지 도형 있죠. 십자 도형 옆에 배지 도형이 있습니다. 배지 도형을 클릭하고 배지 도형을 갖다가 여기다 동일 시트에 아이 칠부터 제이 구 영역에다 잘 그려주세요. 잘 그려주시고 배지 도형을 잘 그리셨고, 그 다음에 배지 도형에 대해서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매크로 지정 들어가셔서 여기서는 뭘 해줘요 이제? 여기 배지 도형에다 지정해야 될 매크로는 재고량이죠. 재고량을 클릭하고 사-, 확인. 그래서 이제 요 배지 도형의 재고량 매크로가 이제 연결된 거고요. 여기다 이제 또 여기다 뭘 도형에다가 재고량 입력하시고 빈색 클릭해 주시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서식 도형을 눌렀을 때, 재고량 도형을 눌렀을 때 이렇게 작업이 진행되게끔 해주시면은 되는 거죠.